동생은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숨이 찼지만 꼭 참으며 오빠 손을 꼭 잡은 채 뛰었습니다. 그렇게 아파트를 돌아 집 앞까지 간 후에야 오빠가 멈췄습니다. 동생은 오빠에게 물었습니다. 왜 갑자기 뛴 거야? 라고 물으니 오빠는 잠시 머뭇거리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할머니 소주를 사다 달라고 할 때는 몰랐는데 소주를 사고 와서 무심코 발을 보니 신발을 안 신고 있더라. 그래서 그런지 발이 온통 까맣더라고. 그 할머니 뒤로 너랑 나랑 그림자는 보이는데 할머니 그림자가 없더라고. 그 순간 이 할머니 라고 생각이 들고 무서워서 너 데리고 뛴 거야. 오빠의 말이 끝나고 동생은 이해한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오빠와 함께 집으로 들어가는데 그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남매는 엄마에게 혼이 나게 됩니다. 엄마는 남매에게 화를 내며 물어보게 됩니다. 너네들 돈이